미국의 이례적 극찬이 화제입니다. 이 정도면 한미회담에서 상당한 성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세스 베일리 국무부 동아태구 부차관보 대행은 공식 브리핑에서 새로운 한국 정부는 한반도 전역에서 긴장을 줄이기 위해 의미 있는 조치를 하고 북한에 관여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줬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과 이재명 한국 대통령 모두 북한과의 외교와 관여에 대한 헌신을 보여줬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그는 우리는 김여정의 최근 담화를 포함해 북한 지도부에서 나온 고위급 성명들을 봤는데 그의 담화를 관심 갖고 주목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네, 김여정의 워딩을 보면 미국과 빅딜을 한번 다시 해보자 라고 생각하게 만든 상황이었는데 이거 이러다가 잘하면 내년 지선전 이런 분위기가 연출됩니까? 이러면 그보다 더 좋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관련해 해당 부분이 왜 중요했는지 중요한 분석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예.
이번 주 다음 주가 저는 고민이라고 봐요.
예. 예.
그러니까 이번 주 다음 주 지지율이 빠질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세제 개편안이 가장 큰 거고, 그다음에 이춘석 건도 있는 것이고, 그리고 정치인 사면 문제도 좀 포함될 거라고 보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트럼프하고의 회담, 거기서의 결과, 이 문제가 아마 굉장히 변곡점이 돼서 출렁거릴 수도 있다.
회담이 있고요. 예. 예.
근데 제가 세제 개편안 얘기를 왜 드렸냐면, 지금 민주당 지지층들은 차마 용산을 뭐라고 못하기 때문에 진성준을 타깃 삼아가지고 융단 폭격을 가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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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성준 때문에 모든 이렇게 결과가 났다. 그런데 당정청 협의예요.
네.
대통령이 no 했는데 그 가능합니까? 당정청 협의가?
예. 예.
불가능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용산에서 나온 워딩도 이 세제 개편안 때문에 주식이 출렁거린다, 그렇게 보지 않는다고 했지 않습니까?
예.
그런 거 봤을 때는 완전히 다시 되돌린다, 그렇게는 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예.
그러면 지금 민주당 지지층이 원하는, 아니면 일반 국민들이 원하는, 주식 투자자들이 원하는 그 방법은 안 갈 가능성도 있다.
예.
그러면은 지지율이 떨어질 확률도 높은 거죠.
예.
물론 뭐 여러 가지 방안을 받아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쉽게 결론은 내지 못할 거라고 보입니다.
예.
그런데 어떻게 그러면은 금융으로 부동산에서 옮겨옵니까?
예.
그러니까 대통령이 했던 워딩이랑 정책이랑 반대로 가고 있다.
예.
그래서 지금 폭발하는 거거든요.
예.
그건 용산이 좀 잘 살펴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저는 50억으로 돌리는 게 맞다고 봅니다.
50억으로 예.
그렇게 해야 첫 워딩하고 맞는 것이고, 거래세 같은 경우에는 금투세를 폐지하니까 그렇게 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주식 투자자들도 거래세 문제에서는 그렇게 논란을 안 보여요. 그러니까 이 문제하고 뭐 배당금 분리과세, 이것도 이소형 안이 맞는 거예요, 사실은.
예. 예. 예.
그러니까 배당금 분리과세 이소형 안으로 하고 대주주 요건 50억으로 하고, 그러면 전혀 문제가 없이.
예.
게다가 제가 예를 들어서 아파트를 10억에 샀다.
예. 예.
제 엉덩이에 깔고 앉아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게 우리나라 경제에 뭐가 도움됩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미국은 거래세가 0.00002%인가 그래요. 우리의 한 몇백 배 적습니다.
예.
그러니까 주식에 투자하면 어쨌든 경제는 더 돌아가지 않습니까?
예.
땅에 깔고 앉아 있는 것보다.
예.
근데 그렇게 바꾸자고 했기 때문에 그걸 기대하고 있었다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시는 분들, 에이 뭐 개미들이 10억이 어디 있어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분위기를 바꿔보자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렇게 지금이 지금 시작이고 하니까 5천 간다고 말했으니까 5천 가려면 지금부터 시작해야 된다는 얘기죠.
예.
그다음에 트럼프하고 협상 같은 경우에도 트럼프는 언제나 그 자기 말을 뒤집는 사람입니다.
예.
이번에 일본하고 협상도 지금 뒤집었잖아요.
예. 예.
미국 대통령을 미국으로 초청해서 대화할 때 어떻게 뒤집을지 몰라요.
예.
그랬을 때 또 조중동이 어떻게 쓸지 그런 거 봤을 때는 이번 주 다음 주가 저는 굉장히 큰 고비가 아닌가.
예.
네, 공감합니다. 이 대통령이 국정 운영을 하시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게 사실 지지율이라 볼 수 있는데 지금 분위기는 너무 좋은 게 사실입니다. 특히 윤석열이 역대급으로 어그로를 끌고 있어 저들이 결집조차 못하고 보수가 분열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민주당은 그런 부분에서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하고 내란 특별법을 더 밀고 나가 꼭 끝을 내주시길 간절하게 부탁드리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